네, 우선 한동훈 장관께 질의 먼저 하겠습니다. 현안 질의는 참 오래간만인 것 같은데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예, 저도 특활비 관련해서 좀 그 장관께 여쭙고 싶습니다. 지금이 이제 특활비를 투명하게 하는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대통령께서도 말씀하신 거 보니까 국가 재정을 투명하고 원칙 있게 해야 되고 국민의 혈세를 쓰는 곳에 성역이 있을 수 없다라고 이렇게 선포를 하셨고, 또 특히나 2023년 올해 6월 4일 날 대통령실에서는 역시 그 국고 보조금을 받은 민간단체에 대한 감사를 벌인 결과 부정사용 금액이 314억이었고 86건에 대해서는 고발 수사 의뢰를 하겠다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 어떻게 이 민간단체에 대한 수사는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제가 그거를 충분히 챙겨보지 못했는데요. 고소고발이 됐으면 아마 하겠지만 제가 따로 챙겨보진 않았습니다.
네, 그건 나중에 좀 알려주시기 바라고요.
검찰로 됐다는 건가요?
대통령실에서 고소고발을 하겠다라고 6월 4일 날 그렇게 브리핑을 한 것으로, 예.
아, 예. 제가 좀 파악해 보겠습니다. 제가 현재 파악하고 있는 건 없습니다.
이번 기회에 이제 근데 저도 제 생각은 국민들께서 민간단체뿐만 아니라 이제 공공기관에도 엄격하게 이 같은 잣대를 요구하실 것 같고, 다행인 것은 국정원에서도 이런 특수활동비에 대해서 증빙을 다 마련을 해서 나중에 뭐 감사원 감사든 아니면 국회 요구에 제출하겠다고 하는 입장인 것 같고요. 국방부에서는 특활비 관련해서 아마 올해인가요? 예산을 0원으로 한 것 같아요. 특수활동비를 다른 업무 추진비라든가 다른 이제 항목으로 돌려서 투명하게 하려는 그런 노력을 갖다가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제가 청와대 근무할 때도 어쨌건 이제 특수활동비 더욱더 많은 기밀이 요구되는 대통령실이라 하더라도 증명자료는 다 갖춰놓고 감사원의 그 감사에 다 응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어쨌건 이제 지금 대법원 판결에 의해서 법무부가 이제 특활비라든가 업무 추진비를 공개를 하셨는데, 지금 이제 그 거기에 노력하신 뉴스타파라든가 세금 도둑 잡아라라든가 뭐 투명한 사회를 위한 이런 단체에서 문제점을 제기를 하기를 업무 추진비 지출 영수증의 61%가 백지다. 그리고 카드 전표에 그 상호라든가 또 카드 사용한 시간대가 가려져 있다. 특히나 2017년 상반기 특활비 74억이 통째로 사라졌다. 라는 그런 문제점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제 원본을 좀 열람하고 싶다라든가 요 집행기록 74억에 대해서 다시 낼 의향이 없느냐 이런 그 질의를 계속 법무부에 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좀 입장 정리는 됐습니까?
2017년 상반기 6년 전 아닙니까? 그때 2017년 상반기에 문재인 대통령님 지시로 법무부 대검에 합동감찰을 했었고, 그래 그 당시 감찰에서 기밀성을 이유로 자료를 제대로 보관하지 않은 것이 확인됐어요.
네.
그러니까 그때는 어떤 조치 없이 제도 개선을 하라는 결론이 2017년 9월에 나왔고요. 그러니까 그 이전에 자료가 없는 것을 지금 내놓으라고 하는 것은 조금 무리한 것이고요.
그렇지는 않고요.
제 말이 맞습니다.
예, 장관님, 그 이영렬 검사장님 그 재판 기록을 보니까 그 이영렬 재판 판결문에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법무부도 기재부의 그 지침에 따라서 특활비에 대한 영수증이라든가 아니면 특활비 금전 출납부를 작성하고 있었다라고 판결문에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어서 지금 이제 그 판결문에는 사실은 이제 양쪽에 공방에 의해서 확인된 사실이 주로 기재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특활비 금전 출납부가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거에 대한 답변은 나중에 뭐 시간을 주시면 예, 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작성해야 하는데 이걸 예. 아니, 지금 제가 어차피 말씀하셨으니까요. 예, 당시에 월별로 폐기하기대로 돼 있는 상황이 있어가지고 그때까지 그랬던 겁니다.
어쨌건 요 아무튼 시민단체의 그런 요구에 대해서는 지금 자료가 없다라고 지금 답변을 하신 겁니까?
특활비는 특활비의 사용 내역에 대해서는 공개하지 않는 것이 법원 판결입니다. 당연히 공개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아무튼 뭐 시민단체에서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게 지금 이제 형법상이라든가 또 다른 법률상 기록물 무단 폐기나 공용서류 무효, 업무상 횡령, 국고손실죄까지 언급하고 있는 마당에 이에 대해서도 장관께서 한번 검토를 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개선 방안으로서는 이제 특활비 공개가 당장은 수사 기밀 때문에 어렵다면, 근데 사용하고 나서 3년 후에 공개를 한다든가 아니면 수사가 종결된 후에 특활비 관련 증빙 자료를 공개한다든가 또 아니면 그 직원별이라든가 항목별로 자료를 공개하는 방안을 이번에 한번 같이 검토를 해주시기 바라고, 8월 말부터 아마 결산 국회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11월부터 이제 예산 국회일 텐데 특활비라든가 특수목적 경비라든가 이거에 대해서 국회와 함께 의논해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잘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질의할 것은 그 이화영 부지사 인권침해 수사에 대해서 아마 우리 민주당 인권위원회로 탄원서가 접수가 되어서 인권위원장을 맡으신 국회의원과 저는 이제 법률위원장이라서 수원지검 아마 검사장께 사실관계 확인을 위한 이제 면담 요청을 드렸는데, 사실은 저희가 수원지검을 가게 된 이유가 일단은 이게 면담이 하겠다 안 하겠다라는 확실한 답변을 안 하셨고 오시면은 일단 준비를 해보겠다라고 해서 월요일 날 아침에 간 것인데요. 그 현장에서 이제 일단은 그 면담이 좀 불가능하다라고 해서 그런 국회의원이 일단 현장에 왔으니 한 번 더 검사장께 그 의견을 한번 물어달라고 하는 그 과정에서 저희가 수원지검 앞에서 아마 그 기자들이 앉아서 취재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같이 앉아서 대화를 하면서 좀 앉아 있다가 30분 있다가 이제 나온 게 전부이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요구 이화영 부지사에 대해서 요구한 것은 장소 변경 접견이잖아요. 장소만 변경해서 예, 정확히는 장소 변경 접견 법률 용어인데 그거는 다 그 교도관이 다 배석해 있고 같은 장소에 있고 또 공개되어 있고 또 대화가 다 녹음이라든가 녹취가 된다는 것은 장관께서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부당한 압력을 갖다가 행사할 만한 사정은 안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특별면회가 그겁니다. 그게 특별면회입니다.